2대 관장 김영근입니다. 부여군 장애인종합복지관 개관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전에는 복지관을 이용하는 장애인 수에 비해 공간이 좁아서 복도에 관장실을 만들어 사용했던 기억이 납니다만, 이제는 복지관을 더욱 크고 넓게 증축하여 쾌적한 환경에서 다양한 활동과 업무를 펼칠 것이라 기대해 봅니다. 지난 20년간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우리 복지관이 장애인들의 행복과 정이 넘치는 사랑의 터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20년에 대한 믿음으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부여군 장애인 종합복지관 20주년 개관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항상 노력 그 이상을 하시는 직원분들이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축하합니다.